네, 안녕하세요. 디에고와 조로 역을 맡게 된 신인 뮤지컬 배우 휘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옆에 너무 쟁쟁하시고 쟁쟁하고 베테랑 선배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계속 조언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서 이번 뮤지컬 무대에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으로 조금 오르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합니다.
칼 잡아! 기본 자세! 자세 낮추고 어깨 힘 빼! 팔은 더 길게, 시선 정면, 가슴 펴고 다리 오므려! 다리 오므려! 나쁘진 않구만.
감사합니다.
감사하긴 일르다, 일러, 일러! 칼 잡아! 이번엔 집중력 훈련! 복창한다! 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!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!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알겠나?
네!
이래지 웬일이야?
이내 찍었어요?
넌 죽었다. 복창한다! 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집중하지 않으면 죽는다.
알겠나?
네! 시장입니다.
시장이 여길 왜 오니? 왜 와? 시장이 여길 왜 와? 칼 잡아! 다음 관찰력 훈련. 시선은 항상 상대방의 칼끝. 칼끝을 보다 보면 넌 어지러워.
아, 뭐예요?
정신 차려! 머리!
머리!
다리!
다리!
머리!
머리!
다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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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! 다리 했잖아요!
적을 믿지 마라! 칼 잡아!
아, 이거 엉터리인 것 같아요. 저 안 할래요.
누구 맘대로 안 해! 누구 맘대로, 누구 맘대로, 누구 맘대로! 머리!
머리!
다리!
다리!
머리!
머리!
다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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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! 아니 아가씨!
아가씨.
야!
쌍마같지롱.
야! 칼 잡아! 이번에는 실전 훈련! 지금부터 날 라몬이라고 생각한다. 알겠나?
예.
자세 잡아!
갑니다.
자세 낮추고! 팔은 더 길게! 시선 정면! 길게 쓰란 말이다. 가슴 펴고! 시선 정면! 다리 오므려! 복창한다. 싸움의 목적은 이기는 거다.
싸움의 목적은 이기는 거다.
싸움의 목적은 이기는 거다.
싸움의 목적은 이기는 거다.
내가 누구라고 했나?
라몬!
야! 집중해! 팔은 더 길게! 길게 쓰란 말이다. 길게! 네 가슴 속에는 복수심으로 가득 차 있다. 잘 생각해봐. 조로가 왜 가면을 쓰는지. 사람들은 조로가 잘 싸워서 환호하는 것이 아니다. 가면 뒤에 있는 그들 자신의 용기를 상상하는 거지. 혼자 힘으로는 절대 라몬의 군대와 맞서지 못해. 아무리 조로라고 할지라도, 특히 너 같은 불량 학생은. 디에고, 조로의 역할은 사람들 마음 속에서 두려움을 몰아내고 그들 자신이 누려야 할 권리에 대해서 용기를 갖게 해주는 거다. 그러려면 제일 먼저 네 복수심부터 버리란 말이야. 죽이기보다는 이기란 말이다. 그게 진정한 복수야.
난 왜 이곳에 어둠 속에서 방황하고 있나. 내가 꿈꾸던 희망 그것은 단지 어릴 적 환상. 어른이 된 마음에 분노와 절망만이 내가 믿던 세상은 사라지고 함께 웃던 친구들은 더 이상 내 곁에 없어. 혼자가 된 나는 길을 잃었네. 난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만질 수 없다 해도 난 반드시 찾으리 잃어버렸던 꿈 내 가슴 속의 희망. 나의 분노를 비우고 절망의 두려움 잊어 하늘의 태양처럼 높이 솟구쳐 남들은 알 수 없던 세상 모두 사랑하면서 함께 평화의 노래를 부르는 그 세상. 내가 잃어버렸던 희망, 외면했었던 진실, 미처 몰랐던 자유, 또 가질 수 없던 평화, 지킬 수 없던 정의, 소중한 나의 꿈이여. 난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만질 수 없다 해도 난 반드시 찾으리 잃어버렸던 꿈 내 가슴 속에 희망. 난 언젠가 저 하늘 넘어 날아오르리.